안녕하세요. 홍보대사 동그라미 제니.
수빈.
여원입니다.
와!
와!
여러분, 이제 곧 삼월 개강이 다가오잖아요. 혹시 여원님께서는 일 년 전 이맘때쯤 어떤 걸 하고 계셨나요?
네. 저는 홍보대사 동그라미 이십삼 기 모집이 곧 또 삼월 중순부터 시작이 되었었어요. 그래서 홍보대사 동그라미 에타와 인스타를 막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뭐 이거 뭐 제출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이러면서 되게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네, 벌써 이십삼 기 제니 여원님께서 들어오신 지 일 년이 다 되어 가잖아요. 그렇단 말은 이제 곧 신입기수 이십사 기 모집을 앞두고 있다는 말인데, 혹시 신입기수 이십사 기 모집은 언제부터 시작될까요?
다가오는 삼월 이일부터 저희가 신입기수 이십사 기를 뽑을 예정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신입기수 이십사 기 선발에 모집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아, 홍보대사 동그라미는 어떤 활동을 하는 단체인지, 그리고 또 이십사 기 선발 과정이나 그런 특전에 대해서는 어떤 게 있는지 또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영상에는 A부터 Z까지 홍보대사 동그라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저희 홍보대사 동그라미가 어디 소속인지 아시나요?
어, 저요. 홍보실 소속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홍보대사 동그라미는 학교 홍보실 소속으로 우리 대학의 대내외 홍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홍보대사 동그라미는 현재 이십이 기 여섯 명, 그리고 이십삼 기 여섯 명으로 총 열두 명의 대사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삼 학번 신입생이라면 누구나 홍보대사 이십, 동그라미 이십사 기에 지원할 수 있는데요. 나이와 전공에 상관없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신입생만 뽑는 이유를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니 대사?
홍보대사 동그라미는 일 학년 일 학기에 선발되어 한 학기 수습 기간을 거친 후 일 학년 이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의무활동 기간이어서 어, 신입생분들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휴학은 불가능합니다. 홍보대사 동그라미는 학교 공식 행사에 동원되고 다양한 활동에 참여해야 하다 보니 휴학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타 활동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타 활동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 아르바이트, 그리고 학교 교내 타 자치단체, 그리고 대외활동 이렇게 등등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선 말씀드리자면 홍보대사 동그라미 활동과 이렇게 타 활동을 함께 병행하는 대사들은 있습니다.
저예요, 저. <laughs>
그렇지만 신입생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주셔야 할 게 홍보대사 동그라미 활동은 앞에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학교 공식 행사에도 동원이 되고, 그리고 또 입시 관련 입시박람회 같은 그런 행사에도 동원이 되고, 또 고교 투어, 캠퍼스 투어 이런 등등의 홍보대사 동그라미 자체 활동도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홍보대사 동그라미 활동과 타 활동이 일정이 겹쳤을 경우에는 꼭 홍보대사 동그라미 활동을 최우선시 해주셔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이러한 모든 컨텐츠들은 홍보대사 동그라미 대사들이 직접 기획하고 제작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선발 시에 디자인 역량이나 영상 편집 능력 등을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신이 디자인 역량이나 영상 편집 능-, 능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지원을 망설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영상 편집 정말 하나도 몰랐었거든요. <laughs> 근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동기들도 많이 알려주고 선배님들에게도 되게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절대 지원을 망설일 필요는 없으십니다.
홍보대사 동그라미는 이렇게 되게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온라인 활동과 오프라인 활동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온라인 활동은 어떤 활동을 하고 있죠, 저희가?
홍보대사 동그라미는 동덕여자대학교와 홍보대사 동그라미 공식 에스엔에스에 어, 정기적으로 학사 일정, 학식, 동문 인터뷰 등 어, 컨텐츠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또 비정기적인 이벤트성 템플릿도 종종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원대사님께서 홍보대사 동그라미가 오프라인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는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홍보대사 동그라미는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스승의 날을 기념하는 솜솜어택, 그리고 수험생분들을 위한 고교 투어나 캠퍼스 투어, 수시 정시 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 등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교내 행사에 참여하여 의전을 돕고 있는데요. 홍보대사 동그라미 활동에 더욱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홍보대사 동그라미 공식 에스엔에스나 블로그를 참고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활동들이 있는데요. 혹시 제니 대사님과 수빈 대사님은 홍보대사 동그라미 활동 중에 어떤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실기고사, 면접고사, 고사장 안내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매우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수험생분들께서 우리 대학을 찾아주셔서 저도 더 열심히 어, 고사장 안내에 임했던 기억이 나요.
우리 대학을 방문해주신 그 수험생분들의 활활 타오르는 열정 느껴졌죠?
네, 그럼요.
<laughs> 그 활활 타오르는 열정에 저희도 약간 부응하고자 되게 춥지만 참고 견뎌내서 그리고 고사장 안내 열심히 임했었습니다. 저는 이제 홍보대사 동그라미 활동 중에 아, 정말 너무 많은데 이 중에
어,
음.
꼭 한 가지만 뽑으라 하면 저는 최근에 진행했던 동그라미의 날 행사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그럼 동그라미의 날이 어떤 행사죠?
어, 네, 이 동그라미의 날은 홍보대사 동그라미 일 기부터 현재 활동 중인 이십삼 기까지 전 기수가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 교류를 하는 시간을 가지는 행사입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정말 우러러보던 선배님들을 이렇게 직접 뵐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도 이렇게 여원님 말씀처럼 현재 홍보대사 동그라미 출신 선배님들 중에서는 되게 사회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 선배님들을 실제로 처음 또 직접 뵙고 또 이렇게, 어, 선배님들께서 저희에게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활동에 되게 도움이 되는 조언들도 해주셔서 되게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먼저 이취임식 때 상장 및 공로패가 증정되는데요. 그리고 매 학기마다 백오십만 원씩 장학금이 지급되고 프로필 촬영, 개인 명찰, 유니폼이 지급됩니다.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많은 것 같죠?
당연하죠.
또 하나가 있죠. 바로 대학 홍보대사 연합인 아삭 활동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건데요. 최근에 저도 아삭 정기회의에 처음 참여해보았는데 타 대학의 홍보대사 분들과 교류를 하고 어, 타 대학 홍보 방안을 벤치마킹하는 등 어, 저도 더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가 영상에 홍보대사 동그라미 소개부터 활동 특전까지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영상에 담아보았는데요. 혹시 도움 되셨을까요?
네!
네! 어, 추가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홍보대사 동그라미 공식 에스엔에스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른 답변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가오는 삼월부터 신입기수 이십사 기 모집이 시작되는데요. 신입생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이십사 기 모집, 서-, 모집 일정과 관련해서는 홍보대사 동그라미 공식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또한 추가로 저희가 홍보대사 동그라미 이십사 기 모집 설명회가 삼월 육일 월요일 저녁 여섯 시에 학-, 학교에서 진행될 예정인데요. 어, 장소나 일정 등과 같은 자세한 공지 또한 홍보대사 동그라미 공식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신입생분들 모두 홍보대사 동그라미 에스엔에스 꼭 팔로우 하셔야겠습니다.
팔로우! <laughs>
홍보대사 동그라미 이십사 기 선발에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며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